자, 오늘도 보니까 새로운 추첨이 올라왔네요. 이게 보니까 아마 일주일 단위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 추첨하고 그리고 다음 주 되면 또 다른 걸로 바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 추첨하는 건 뭐냐니까 토네이도 IDS WTD 61팩인데 저는 골 토네이도가 있는지도 몰랐거든요. 찾아보니까 독일의 11.0 공격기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반 토네이도와 같은데 골장비야. 이거 언제 나왔지? 내가 공격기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가? 일단 이게 가보면 상점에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89,990원이니까 69달러인가 막 그럴 것 같아요. 자, 89,000원짜리 69달러 팩입니다. 자, 토네이도, 공격기 토네이도, 전투기는 아니고 아마 토네이도가 폭탄 제대로 들면 미배 두 개도 아마 까질걸요. 예. 그랬던 것 같아요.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아무튼 미배 하나는 뭐 무난히 까집니다. 그럼 얘는 어떻게 타야 되느냐? 연료 풀로 채우고 저고도로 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아무리 출력이 좋은 기체도 저고도에서는 최고속도 한계 때문에 더 날고 싶어도 저항 때문에 못 날거든요. 토네이도가 출력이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. 근데 저고도에서의 비행성은 좋아요. 날개를 접을 수 있어서. 네, 저고도 플레이하면. 그러니까 저고도로 쭉 날아가서 폭탄 던져야 되겠죠. 뭐 공중전을 하든지. 이건 물론 이건 참고사항입니다. 자, 토네이도 IDS는 자, 1990년 후반 영국, 독일, 이탈리아 협력하 개발한 다목적 전투기입니다. 전략 폭격기로 활동하며 지상군 지원했습니다. 그래서 토네이도 처음 나왔을 때 이게 조작성이 이래 안 좋은지 몰랐어요. 근데 실제 안 좋기로 정평이 나 있다 그러더라고요. 이런 뭐 다양한 폭탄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요. 요거 제가 링크 남길 테니까 와가지고 저도 하죠. 안 했는데. 자, 이거 클릭만 한번 하면 돼요. 클릭만 한번 하면 되니까 뭐 복잡한 거 아니죠. 그래갖고 만약에 이 당첨이 되면 위쪽에 최종 당첨자 누구라고 이렇게 지난번 요거 했잖아. 그 밑에다가 당첨자가 누가 됐다 이렇게 뜹니다. 예. 확인하시면 돼요. <laughs> 끝.